벤츠 1월 프로모션 할인 제일 좋은 딜러사의 재고리스트 보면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25년 1월 수입된 재고들이 예상치보다 정말 많이 들어오면서 현재 딜러사별로 재고가 많아졌습니다. 이렇게 재고가 많을 때는 할인이 더 좋아지게 됩니다. 1월 초에 견적 받으셨던 분들은 다시 한번 견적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총 7개의 딜러사로 운영되는 벤츠는 딜러사별로 할인이 좋은 차종이 다릅니다. 그러니 내가 구매하고자 하는 차종이 무엇인지에 따라서도 선택해야 하는 딜러사가 다르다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수입차 할인 알아보실 때 많은 분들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할인 금액에 정말 많이 영향 끼치는 요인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건 바로 공식 딜러가 아닌 중개업체에 문의를 한다는 것인데요. 중간 마지만 없어도 최소 50만원에서 몇백만원까지는 할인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뒤쪽에 자세히 말씀드릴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견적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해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벤츠 공식 조건을 안내 드리겠습니다. 아래는 기본 조건이며, 추가 아래는 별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벤츠 E 클래스 보증 연장 5년에 17만 키로 가능합니다. S 클래스 24년식은 저금리 할부 가능하며, 할인율 역대 최대치입니다. GLC 입학 많아서 대부분 색상 바로 출고 가능합니다. 주엘이 25년 첫 물량 많이 들어왔으며 들러서별로 할인 좋은 곳부터 빠르게 소진 예상됩니다. 벤츠 오너 할인 이달부터 적용되었으며 벤츠를 소유하고 있다면 차종별로 누구나 추가 할인 가능해졌습니다. 제휴 캐피탈 썼을 때 할인은 추가되지만 견적 조건에 따라서 금리가 비싸니 주의 바랍니다. 기존 구형 모델 재고차들은 벌써부터 추가 할인 많이 올려주고 있습니다. 24년식이 남은 재고 중 할인이 가장 좋은 모델들은 GLS 580과 마이바오 모델들이니 주목해주시고요 전기차들은 프로모션이 여전히 매우 좋습니다. 벤츠는 현재 대부분 25년식으로 변경되었고, 이 200은 25년식 재고가 워낙 많기 때문에 다시 한번 대량급 할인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이 e 클래스 장기렌트 구매 시 할인금액 더 많이 받을 수 있으며, 워런티 플러스 베이직 보증연장 가능하시고요 고장가 적용 가능해서 반납 상품 원하시는 분들 유리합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는데요. 딜러에도 여러 종류가 존재합니다. 딜러의 종류에 따라 제공할 수 있는 할인율 재고 확보 능력 견적 제시 능력 이 다릅니다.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인데 온라인에서 공식 딜러를 만나기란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광고 업체가 만든 영상이나 중개업체 정보가 더 많습니다. 에이전시나 플랫폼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중간 맞이 붙을 수 있습니다. 할인의 원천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공식들와 상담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입차 유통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더 명확하게 알수 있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별로 코리아가 존재하고 그 아래에 들러사가 있습니다. 들러사는 쉽게 말해 가면점 같은 개념으로 코리아에서 배정된 재고를 들러사가 받아 판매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 들러사들의 정보를 모아서 중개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들입니다. 중개업체들은 비싼 광고비를 들여 유튜브나 네이버에 광고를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개업체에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중개업체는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지 가장 좋은 곳으로 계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객님께는 A 들러사가 유리한 상황인데 중개업체가 B들러사 마진이 더 좋다면 B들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반드시 공식들러 직접 상담하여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해보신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에 받으신 견적이 공식들러가 아닌 에이전시나 플랫폼 업체라면 반드시 공식들러에게 검토받아야 합니다. 중간 마진이 끼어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견적을 받으셨다면 다른 들러사의 공식들러에게도 견적을 다시 받아 검토해 본 것이 좋습니다. 수입차는 할인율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견적 한번 전받으면 수백만원씩 손해를 볼수 있습니다. 들러사별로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들러사별로 알아보는 것은 심각한 노력이 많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중개업체를 통해 문의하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중간 맞이 붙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공식 딜러만 상담하는 시스템을 마련했습니다. 각 딜러사의 한 명씩 공식 딜러 제외하여 한 번의 문의로 모든 딜러사의 할인, 재고, 견적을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한 곳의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딜러사별로 가장 실력있는 딜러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드릴 겁니다. 더 이상 중개업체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보시기 바랍니다. 전국 각지의 딜러사별 매장들은 저희 업체와 제외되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많은 할인 영상들을 보실 텐데요. 그런 공개된 할인 금액은 잘못된 정보가 많습니다. 과장된 정보로 연락을 유도한 뒤 수수료가 높은 곳으로 계약을 진행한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동호회 후기를 보면 온라인 중개업체가 말한 할인 정보와 공식 들러가 있는 정보가 많이 다르다는 이야기를 자주 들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각 딜러사별 공식 딜러만 제외하고 있으며 정확한 정보만을 제공해드리니 안심하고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내용을 남겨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